안녕하세요. 일상탈출TV입니다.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어떻게 베란다 텃밭 괜찮습니까? 혹시 또 실패하신 분들 계시죠? 따라해도 안 되고. 요게 전체적으로 여기 있는 모종들이 이것도 마찬가지고, 제가 요거 이제 꼭 설명을 들으셔야 돼요. 요거 지금 보세요. 여기 언제 심은 거냐면 모종이 9월 17일 날 사와서 이틀 동안 밖에서 바람을 맞춘 다음에 심은 상추 종류 세 가지, 그 다음에 뭐 갓하고, 그 다음에 그 뭐예요, 이거 약간 매콤한 나는 그 쌈, 이렇게 좀 컸습니다. 베란다에서 기르면은 좋죠. 지금 요즘 같은 경우 또 이제 추운 그 12월 달도 수확해서 드실 수 있고요. 근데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베란다에서 가장 힘든 게 물관리예요. 물. 아니, 밭에서도 물관리입니다. 사실은 밭에서도 힘든데, 지금 이제 보시는 이 통을 보십시오. 이게 지금 한 40cm 되는 그 우리 그 실내에서 쓰는 뭐냐면 빨래 세탁물 벗어놓는 그 바켓이에요. 이렇게 철로 된 거. 거기다 이제 이렇게 하나 놓고 이렇게 마대자나 씌워서 했는데, 여기는 내용물은 거의 다른 건 없어요. 여기까지 한 10cm 정도 남겨놓고 나머지는 계란판이 몇 장 두 장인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저기가 들어갔어요. 낙엽이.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재배를 하다 보면은 문제가 됩니다. 뭐가 문제가 되냐. 여기 짱짱하죠, 이파리가. 상추입니다, 이거. 근데 여기는 이렇게 말라버리고 물기도 없어요. 그죠? 보면은. 이쪽도 이렇게 말라버리고. 이게 왜 그러냐면 물이 여기까지 안 내려가요. 내려가려고 하면은 한나절 비 와야 돼요. 한나절. 근데 문제는 그렇게 하면은 여기다 추비한 것도 전부 다 빗물에 빠져버리겠죠. 근데 이걸 어떻게 하느냐면요. 여기 보시면 PT병을 하나 넣습니다. PT병 사이즈가 한 30cm 정도 돼요. 그래서 뚜껑을 닫고 거꾸로 뒤집었습니다. 뒤집어서 놓고 여기다가 추비를 하는 겁니다. 여기다가. 그리고 물도 여기다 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만들어만 놓고 오늘 이렇게 군역을 뚫었어요. 근데 우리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하셔야 돼요. 이렇게 먼저 넣어놓고 물을 거기서부터 주면 좋은데, 제가 이제 이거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했을 뿐입니다. 오늘 이렇게 타공을 한 겁니다. 타공해서 이렇게 해놨는데, 자 보십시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겁니다. 이거. 이렇게. 그럼 여기에 거름도 줄 수 있고 물도 줄 수 있을 거예요. 액비도 줄 수 있습니다. 근데 거름은 특별하게 줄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한 가지 추천할 건 뭐냐면 낙엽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낙엽을 조금 그나마 부숙을 시키기 위해서는 또 이번 쓰고 이번에 쓰고 다음에 또 쓰려고 하면은 여기다가 유기질 유박이 있지 않습니까? 유박을 넣어주면은 속에 있는 낙엽들이 부숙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참고로 저는 이렇게 여기다가 이런 데다가 뭘 넣냐면 지렁이를 넣습니다. 지렁이를 제가 이제 낙엽을 갖고 오게 되면은 더미가 있어요. 이제 지금 길거리에 이제 그 가을 청소하느냐고 낙엽들 긁어 모으지 않습니까? 그거 한 10마디 갖다 놓고서 놓으면은 밑에서 지렁이도 같이 퍼와서 이렇게 여기다 이제 지렁이를 넣어주면은 지렁이가 일꾼이 되겠죠. 자, 보여드릴게요. 뭐가 잘못됐냐면 보세요. 안 컸죠, 하나도. 모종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9월 17일 날 사와서, 모종을 9월 17일 날 사와서 9월 19일 날 심은 거, 정식한 겁니다. 요거는 조금 저거 앞에 먼저 저거 앞에 보이는 것보다는 요게 좀 작죠. 근데 우리 이제 초보님들은 여기다 한 3포기 정도 심으십시오. 저는 사실은 이거 보여주기 위한 것 뿐입니다. 솔직히 이거 한 개 길러도 벅찹니다. 왜냐면 그러니까 요 위에다가 양배추 하나만 길러도 워낙에 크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초보자님들 할 때는 처음 경험하시는 분들은 그냥 한 3포기 심으십시오. 그래가지고 한 2kg짜리, 저의 생각은 요거 하나에 양배추 하나에 보통 한 4kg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4kg 이상 나와요, 사실은. 세 통일 때, 양배추 3개일 때 한 망, 그러면 아무리 못 나와도 10kg 이상 나오게끔. 그래서 이제 보여주기 위한 과정으로 이렇게 한 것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쪽 가생이 쪽으로 이렇게 해서 3등분해서 그렇게 세 포기를 심던지 아니면 두 포기 심고, 상추는 이렇게 한 쌈 종류 여러 가지 선택해서 한 12포기 심으시면은 처치곤란입니다. 지금 저거 지금 다 못 다 먹습니다. 지금 어제도 그냥 우스갯소리로 했지만은 실제 지금 고민이 많이 돼요. 왜냐면 이건 뭐 좀 있으면 추워지는데 들여놓을 공간도 없고, 또 하나는 제가 또 실험을 해서 후기를 또 올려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은 이거 이제 간단하게 피트병이 있습니다. 그럼 제가 피트병 이렇게 세운다 했죠. 이렇게. 그러면 딱 3등분을 해가지고 3등분을 해서 이렇게 3등분을 해서 첫 번째에다가 여기 군역 어느 정도냐면 우리 그 이쑤시개 있죠. 나무 이쑤시개 그 정도 사이즈로 군역을 여기다 하나 뚫고요. 그리고 반대쪽에 또 하나를 뚫으십시오. 반대쪽에 딱 두 개만 뚫으십시오. 뚫고 이게 지금 40cm짜리잖아요. 이 바구니가. 그러면 이 위에 맞추십시오. 맞추고 10cm를 띄우십시오. 40cm니까 10cm 띄우면은 요게 이 윗부분이 여기하고 수평이 될 겁니다. 수평이요. 그렇게 하고 나서 거꾸로 쑤셔 박아 놓으면 돼요. 쑤셔 박아 놓고 <laughs> 그럼 추비를 어떻게 하느냐. 가장 좋은 거는요, 아무것도 하지 마십시오. 그냥 요소를 엽채류는 요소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엽채류는. 그러면 요소를 못 주게 되면은 뭘 주냐? 이 음식물 있지 않습니까? 음식물을 주면 돼요. 여기에 또 이게 가장 중요한 사실 하나 들었어요. 제가 분열 여기다 뚫어버렸어요. 3분의 1, 딱 3등분해서 이렇게 했을 때 여기다 두 개를 뚫어버렸어요. 그럼 여기에 물이 고여있지 않습니까? 고여있으면 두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이 음식물을 과일 찌꺼기든 뭐 껍데기든 넣으면은 물이 이제 짜작짜작 잠겨있는 상태로 녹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흔하게 지금 뭐 유튜브에서 나오는 그 음식물 뭐 차, 액비차 뭐 이런 게 나오죠. 그 효과를 보고, 또 하나는 물을 채워놓고요. 요 부분을 음식물을 채우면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싫어한다 하면은 음식물 안 채우고 복합비료를 주시면 돼요. 근데 복합비료 그냥 한 숟가락 던져 놓으면 돼요. 그냥 여기다가 이제 어떻게 하냐, 비닐을 이 공간마다 좀 넓게 이렇게 덮어놓으세요. 덮어놓으면 어떻게 되느냐, 위에서 밑에서 물 속에서 그 수분이 발생이 되지 않습니까? 결로가 생긴 물이 이쪽에 채입니다. 이렇게 이 부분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물도 주는 효과도 발생이 돼요. 그래서 이제 지금 <laughs> 이런 거는 여기는 이제 빼샥 말랐어. 봐봐요. 이렇게 물 한 방 안 들어가. 여기다 지금 이 PT병을 이 거꾸로 해서 두 개를 넣지 않습니까? 이 군역이 아닌 그냥 위에다 뿌려서 두 개, 세 개를 넣어도 여기에 적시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이게 가장 핵심입니다. 이거에. 그리고 또 하나는 거름을 주는 것도 아주 편하고, 거름은 아까 얘기한 대로 복합비료를 주고, 보세요. 이거 상추 이렇게 짱짱해요. 지금 봄동처럼 쫙 벌어졌잖아요. 웃자라는 게 아니고 내가 비료를 무엇을 쓰느냐에 따라서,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여기 고민되는 게 뭐냐면 햇빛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생각하는 게 어떤 등이 하나 있습니다. 등을 갖다가 좀 저녁에도 좀 이렇게 발광을 시킬 수 있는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 보세요. 이거 말라버리지 않습니까? 이게 뭐 이게 낄 좀 해가지고 이거 먹겠어요? 이거 못 먹어요. 근데 이쪽에 보시면은 얼마나 파릇파릇하고 짱짱합니까? 이왕 쌈 싸 드시려면 상추의 효능은 부드러운 거 뭐 그건 상관없 저게고요. 상추를 효능을 제대로 맛보시려고 하면 좀 도톰하게, 이파리가 도톰해야지 진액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은 씨를 갈아서 드셔도 불면증에 효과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단하게 기르셔야죠, 사실은. 그래서 지금 겨울에, 그러니까 겨울이죠. 제가 언제까지 이게 가능할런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그러니까 재배가 가능한 시기가 언제까지인지, 그리고 어떤 작물이 좋은지 지금 몇 가지 지금 테스트를 한 10여 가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갖고 쭉 달려가 볼게요. <laughs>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배추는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지난번에 파종한 거였어요. 시금치, 그리고 알타리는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무 저기 보이시죠? 무. 저 콜라비도 좀 조금 컸네요. 아, 여기가 지금 저 무 지금 안 크기 시작했죠. 보세요. 저게 언제 먹을 거냐면요, 12월 달, 12월 말에 뽑아 먹을 무예요. 왜냐면 밭에 몇 개 심어 놓은 게 있고 하니까. 여기도 배추 보이시죠? 두 포기 심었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laughs> 여기 지난번에 시금치 뽑고 남은 거 마늘좀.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이제 여기서 정확한 데이터를 뽑는 건데 뭐냐면 계란판을 두 장을 넣느냐, 석 장을 넣느냐. 그래서 무나 배추를 기를 때 확실히 물량이 딸립니다. 그래서 조그만 화분, 우리 그 아파트 들어가면 이렇게 입구에다 이렇게 또 얹어놓은 조그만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이런 바켓스 이렇게 했을 때 그런 기준들을 한번 나름대로 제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요거 이런 귤껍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아주 좋은 액수입니다. 이렇게 해서 통에 넣어놓고 해놓으면 돼요. 이렇게 별거 없죠. 원래 보십시오. 이거 지금 이 정도의 엽이면요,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 제 이거 따먹었잖아. 지금 위에 거 여기 따먹은 거잖아 이게. 구독자님들 모종 사다가 한 달에 못 먹잖아요. 제가 어제 그저께 밭에 있는 거 보셨지 않습니까? 참 모종 자체 길러내는 것도 힘들잖아요. 근데 거실에서의 조건은 참 좋아요. 왜냐면 바람을 안 맞고 따뜻하니까 잘 크죠. 그렇다고 해서 노지도 안 크는 건 아닌데, 어제 영상인가 배추 영상에 상추 보셨지 않습니까? 그렇게 크게 나와요. 근데 더 좋은 거는 거실 환경이 특히 옥상에 이렇게 난간대에 있는데 바람을 안 맞으니까 재배가 훨씬 좋아요. 그런 이점들을 살리시면 돼요.
어떻게 영상 마음에 드셨나요? 도움 되셨나요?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